좋겠습니다. 자, 오늘 사순절 삼십일 일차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짧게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대 이 종교 지도자들의 거대한 세력에 비한다면 이 예수님의 위치는 매우 미약했습니다. 아, 하지만 예루살렘 입성 후에 예수님께서 매우 강력하게 아, 이 그들을 향해서 공격하십니다. 왜냐하면 아, 공격하십니다. 뭐 성전 정화 사건, 성전에 들어오셔서 다 엎으시고 정화하신, 또 무화과 나무 저주 사건, 아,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음으로 인해서, 또 두 아들 비유를 통해서 이 종교 아, 지도자들의 그 위선적인 신앙생활을 날카롭게 지적하십니다. 우리가 앞단락에서 그 두 아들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입술로 찬양하고 겉으로 의인인 척하는 자들보다 비록 죄인 취급받고 또 사회에서 소외된 계층이지만 주님을 영접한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이다라고 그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의 이 포도원 악한 농부의 비유도 같은 선상에서 지금 이야기를 하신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특히 유대 종교 지도자들뿐만 아니라 유대인 전체가 신앙의 그 본질을 지키는데 실패했고, 따라서 그 유업이 이방인들에게 넘어지, 넘어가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스라엘로부터 옮겨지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다른 백성, 즉 이방인들에게 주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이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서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에 갔어요. 추수 때가 가까워져서 집주인이 열매를 맺으려고 종들을 보내니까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서 심히 때리고 돌로 쳐 죽게 합니다. 심지어 아들을 보냈을 때도 그 아들을 포도원 밖에 내어 쫓아 죽이고 마는 거예요. 이 이야기에 몰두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몰두한 집중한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 악한 농부들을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라는 그 예수님의 질문에 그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다른 농부들에게 세 주어야 한다라고 대답합니다. 들어온 먹혀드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 앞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갑자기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는 시편 백십팔 편에 나오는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그리고 처음 소작을 맡았던 그 악한 농부들이 바로 너다, 너희다 라고 지적하시면서 너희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기고 너희들 대신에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에게 백성이 받게 되리라 라고 선언하시는 거예요. 사십삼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자, 이들이 하나님 나라를 빼앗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세리와 창기가 그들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말씀보다 훨씬 더 충격적인 선언이었습니다. 선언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좀 자세하게 이야기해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시작부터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함께했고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간섭으로 유지되는 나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부부 혹은 부자 관계 등으로 성경에서는 묘사되기까지 했습니다. 반면에 이방인들은 언제나 이스라엘 밖에 있는 존재, 즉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섭리, 섭리 밖에 있는 존재로 그렇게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때로는 이스라엘이 범죄했을 때도 이방인들을 들어서 징계하시기도 했지만 이방인들은 여전히 선민 이스라엘을 바로 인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채찍밖에 되지 못했어요. 자, 이와 같은 역사적 배경 아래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빼앗기고 이방인들의 하나님 나라의 그 유업을 이방인들이 취하게 될 것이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심판, 선고, 선고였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예수님의 그 비유를 듣고 대답했지만 점차적으로 자기 이 이야기가 자기들을 가리켜 하신 말씀인 것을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깨닫자 예수님을 잡아서 처벌하겠다라는 생각을 더욱더 굳게 하게 되는 거예요. 자, 하지만 예수님을 함부로 체포하지 못했어요. 그것은 예수님을 선지자로 알고 있는 백성의 그 백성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백성들이 들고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예수님이 예수님을 미워하면서 백성들은 무서워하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 모순되고 왜곡된 자들의 거짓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 본문이 의미하는 바는 복음이 이방에 전해져 크게 환영받고 많은 이방인들을 구원으로 인도하리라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열매 맺는 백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신앙의 열매를 맺어 구원받을 이방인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본문의 말씀은. 자, 정리해보면 포도원에 대한 비유는 여러분 성경에 자주 나오는 내용입니다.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포도나무 혹은 포도원 지기인 우리에게 열매를 원하시는데 그것은 뭐야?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과 순종을 가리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 아, 혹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순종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을 취해서 모퉁이 돌로 삼는 사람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로 우리에게 넘어온 이 복음을 여러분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살 수 있습니까? 내 힘으로 못 삽니다. 우리는 내 힘으로 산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또 그렇게 살다 보면 아, 여러분 세상에 어렵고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이 다가올 때 내 힘으로 이길 수 있습니까? 어렵습니다. 아, 내 앞, 아, 오늘 하루도 무슨 일을 할지 모르는 게, 그죠? 아, 우리 인생인데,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나를 만드신, 만드신 자, 나를 창조하신 온 만물의 주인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은 어리석은 거예요. 왜? 그것은 나를 억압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야, 너 내 말 들어야 돼 라고 그렇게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음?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분께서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님도 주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순종하셔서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 그 말씀 앞에 십자가의 사역을 감당하시고 친히 그 십자가의 구원 사역을 이루셨습니다. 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다른 이유 없습니다. 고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지혜로운 것이고, 그것이 아, 나의 욕심이나 나의 욕망 때문에 하나님을 아, 이용하려는 아, 그러한 순종이 아니라 순수하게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할렐루야, 주님을 사랑함으로 나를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나도 사랑함으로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이고, 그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나보다 날 더 잘 아시는 그분께서 내 인생을 쉴만한 물가, 방초동산 좋은 곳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또 때로는 앞뒤 좌우가 막혀 있는 것 같은 터널을 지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도 우리 인생은 동굴이 아니라 터널입니다. 동굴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둡고 막혀 있지만 터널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빛 대신 예수님께서 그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 그것을 미리 바라보시고 감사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성령님 인도하시고 좋은 열매 맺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 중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는 주님의 백성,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시간 기도하시면서 주님 위로함 가운데 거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백십육 장.